첫 주부터 이렇게 바쁘다고?
영국 무용 대학원생의 첫 주. 궁금한 사람 안 들어오고 뭐해? 자, 먼저 Day 1. 극장에서의 오리엔테이션. 학교 역사랑 tutor 소개를 듣고 그리고 팀을 나눠서 졸업생들이 학교 투어를 시켜줬어. 이건 투어하다가 내가 찍자고 한 거지롱. 다음 Day 2. Wellbeing and Health check-in day. 일종의 신체 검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12가지 검사를 통해서 근육 불균형이 있는지 등을 체크하는 날이야. 다음 Day 3. 대망의 첫 실기가 있는 날. 먼저 학교 헬스장에 대한 안내와 재활 예약 방법을 알려줬어. 그리고 첫 실기를 시작했는데 tutor 에너지가 완전 최고야. 벌써 Day 4네. 네 번째 날에는 전반적인 학교 행정에 대해서 알려주는 날이었어. 이건 쉬는 시간에 갑자기 펼쳐진 장기자랑. 흔하지 않은 무용과의 쉬는 시간이야. Welcome Week 마지막 Day 5. 학교 도서관 이용 방법 안내를 해주고 평등과 동맹에 관한 워크숍도 했어. 그리고 팁 아닌 팁을 주자면 대부분의 이론 수업은 토론 형식으로 진행돼. 워크숍이 다 끝나고 드디어 피크닉 타임이야. 학교에서 음식을 준비해주는데 한 사람당 한 개씩만 가져갈 수 있어서 양은 부족했지만 날씨도 좋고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좋았어. 마지막으로 스크린 댄스 발표회가 있어서 관람하고 Welcome Week 끝! 친구들아, 1년 동안 잘 부탁해. 더 많은 나의 일상이 궁금하다면 follow하고 기다려줘. 안녕!